사람 뽑는 것은 원래가 어렵다고 하는데 채용에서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채용 면접은 답이 없고 그래서 채용을 정말 잘하기는 어렵다고들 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는 채용을 그대로 해도 좋을까요? 이제부터 정답까지는 아니어도 열심히 잘 해야 하고 잘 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찌 보면 드라마의 성공을 좌우하는 것은 각본이나 제작 이상으로 배우를 잘 캐스팅했는지 여부가 아닐까 합니다. 얼굴이나 인기만 믿고 안전한 선택을 하는 영화가 폭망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봐왔습니다. 배역에 적합하냐를 보는 것과 직무에 적합하냐를 보는 것은 본질적으로 동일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어떤 사람이 그 배역을 잘 소화할 수 있을 것인가를 예측해야만 합니다. 대충의 목적과 대충의 기준으로 보면 결국 대충의 인재를 쓰게 되고 영화건 업무건 결국 말아먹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사람을 보는 세 가지 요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곰곰이 사람을 보는 공식은 이와 같습니다. 담당할 개인의 성과가 Y인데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X는 배역의 여건, 직무 또는 업무가 이루어지는 여건이라고 보겠습니다. 최대의 성과를 내기 위한 A, B, C에서 먼저 C는 상수입니다. 그 사람의 학력, 외모, 성별, 나이, 전직 회사 등등 그 사람이 보여지는 외면이고 지원자들이 최대한 포장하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많은 경우 경력과 학력, 외모 등으로 최대한 직무에 적합하게 보이려고 하고 더해서 핵심이 되는 A나 B가 더 높다는 것을 어필하려고 하는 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을, 배역을 정말 잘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제한 영업을 하는 직무 담당을 채용한 적이 있는데 면접관들이 좋은 대학, 화려한 언변에 적합자라고 선택한 몇몇 여사원들이 있었는데 실제 영업 현장에서는 전혀 배역에 맞지 않아 줄퇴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학력, 자격, 전 직장에서의 타이틀은 일을 잘할 만한 개연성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현재 이 회사에서 바로 그 업무를 잘할지는 전혀 보증해주지 못합니다. 딱 이전에 배웠거나 행했던 딱 그만큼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C를 볼 때는 가장 기본적인 필요 요건으로만 판단해야 하고 이것이 전체적인 적합도로 보여지는 후광 효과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접할 때 첫인상도 이 부분이므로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공식에서 B는 그 사람이 가진 실력, 업무 능력으로 소질이나 그 사람이 가진 성향이나 장점이 발현되어 보이는 부분입니다. 높은 확률로 고성과를 낼 만한 요인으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을 보면 덕선이로 나오는 혜리의 연기는 일품이었습니다. 여주인공 한묘의 역할이 드라마의 성공에 큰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었는데 혜리의 성격에 너무 잘 맞는 역할을 맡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업무 여건, 즉 배역이 달라지자 여러 드라마에서는 인기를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여건에 따라 잘 맞는 경우에는 크게 성과를 낼 수도 있고 잘 안 맞으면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X, 즉 여건이 나쁘면 B가 힘을 쓰지 못하고 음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업무 능력을 파악할 때는 이 회사에서 이전의 성과 수준으로 재현이 가능한가를 중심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이전에는 잘 닦여진 고속도로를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포르쉐였어도 지금은 논두렁을 헤치고 달려야 할 수 있습니다. 공식에서 A는 업무 태도로 볼 수 있는데 성숙도, 업무에 대한 관심과 가치가 다 여기에 포함된다고 하겠습니다. 이 일이 나에게 어떤 가치를 주는지, 왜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이 있는 사람은 다르다는 겁니다. 일이나 배역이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나의 미션이 되거나 내 숙원이 되거나 큰 의미를 가지고 고민할 때 종종 선천적 능력을 뛰어넘는 성과를 창출하기도 합니다. 제가 있었던 보험회사에서 설계사 여왕이 있었는데 본인의 개인적인 사고 경험을 통해 보험의 필요성을 누구보다도 몸소 통감했기에 그토록 열성적으로 고객들을 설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능력은 특출나지 않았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작은 키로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핀잔을 들었고 누구보다 노력했습니다. 물론 농구에 대한 능력도 특출했지만 정작 성공 비결을 묻는 기자들에게 전혀 망설이지 않고 연습이라고 답할 정도였습니다. 종종 특출난 능력은 아주 뛰어난 성과를 내서 업무 태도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선천적으로 능력이 있다 해서 항상 성공할 수는 없고 오히려 좌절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앞서 보신 세 가지 케이스처럼 각각의 요소별로 높은 수준을 보인다면 더할 나위 없이 적합한 인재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요소일수록 잘 확인하기 어려운 게 함정입니다. 영화 아마데우스에서 살리에르는 모차르트의 재능을 시기했고 만화 미스터 초밥왕에서는 주인공이 노력으로 재능을 넘어서 성공을 보여줍니다. 능력과 태도는 항상 무엇이 더 중요한지 논란이었지만 저는 태도를 우위에 둡니다. 이런 논점에 유의하고 우리는 가장 영향력이 적은 C로부터 점점 더 중요한 순서대로 제대로 운영할 수 있도록 체계를 갖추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각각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C, 즉 기본 학력, 자격요건 등 최소한의 요구치를 충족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빠짐없고 깐깐하게 보되 그렇다고 상수를 너무 높은 수준으로 커트라인을 정해서는 안 됩니다. A나 B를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류에서는 백 퍼센트 딱 맞는 경력과 지식을 갖춘 이를 바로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널널하게 다 보려고 하면 제대로 된 면접을 다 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기본 요인들 위주로만 기준을 정립합시다.
실무 면접은 철저하게 업무 위주로 경험과 실현 가능성을 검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여기에서 이 업무를 수행할 때 성과를 낼 만한 경험치가 있는지 검증한다고 생각하고 적합도를 판단해야 합니다. 최악의 경우는 업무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로 선진 업무 경험을 한 우수한 인재를 찾아 어떻게든 해결해보라는 방식으로 직무에 투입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는 높은 확률로 채용의 무덤이 될 확률이 높은데 자세한 건 다른 영상을 통해 왜 그렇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이 부분을 수월하게 점검해보기 위해서는 각 직무에 특화된 질문들을 통해 본인이 자기 신고하도록 기재하는 방식인데 허위 기재 시 입사 취소라는 단서를 달아놓으면 생각보다 정직하게 기재를 하게 됩니다. 인성면접은 실무면접이 적합하게 이루어졌다는 전제하에서 제대로 진행할 필요가 있으며 제대로 이루어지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검증이 쉽지 않지만 검증 시 매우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당신의 철학이 뭔가요? 라거나 왜 이 회사를 선택했습니까? 같은 질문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왜 이 일을 잘하려고 하며 왜 어떻게 이 일을 생각하는지 보는 게 첫 번째입니다. 예를 들면 유재석은 이십 대를 거치며 많은 고민과 반성을 통해 오히려 본인의 능력 부족을 깨닫고 태도를 만들어 온 점이 나중에 성과를 낸 비결이었습니다. 이렇게 대체로 과거 개인의 고민을 들어보면서 개인이 본인의 일을 대하는 태도, 자기성찰 지능 수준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이전에 올렸던 역량의 종류 중 지향성 역량을 파악해 왜 이 일을 하는지 동기를 찾고 이 회사에서 이 직무를 맡았을 때 충분히 열정과 동기가 강화될 것인지 검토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지향성 역량을 찾아볼 필요가 있고 어떻게, 어떤 질문을 통해 확인해야 하는지 이전 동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드물지만 일을 하는 이유가 강력한 사람을 찾게 되면 웬만큼 역량이 따라주지 않아도 일을 되게끔 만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처음부터 엄마 역량을 타고나는 사람은 없지만 사랑만으로도 모든 일을 해내는 엄마처럼 말입니다. 채용은 역량과도 긴밀히 연결되어 있고 면접 기법을 다 말하기엔 너무 오래 걸리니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자세하고 실무적인 가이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